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대한민국이랑 비슷한 유니폼, 거의 똑같은 유니폼의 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패치를 해도 되지만 패치가 귀찮고, 그리고 어차피 이제 e풋볼로 넘어가기 직전이기 때문에 그래도 패치를 안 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대한민국 유니폼이랑 비슷한 팀을 찾았습니다. 일단은 사용자 프로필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모델팀 누르시면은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토요타 타이리그, 태국 리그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표시된데 여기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 빠튬 유나이티드, 이제 여기 이 BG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 팀을 설정해 주시면은 이제 대한민국 유니폼이랑 똑같은 유니폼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싱크로율 정말 똑같아요. 일단은 그 예전에 코나미가 이제 대한민국 유니폼도 패치를 해줬지만 되게 엉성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똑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강조해드리기 위해서 찍고 있는 거고, 근데 유니폼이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빠춤 유나이티드고, 자, 현재 저희 대한민국 팀 많이 엉성하지만 그래도 대충 맞췄고, 이제 유니폼을 보면은 똑같죠. 색깔도 확실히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나눠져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싱크로율도 똑같습니다. 정말로 비슷해가지고 저도 많이 놀랐는데 한번 이 유니폼으로 한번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인게임 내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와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확실히 코나미가 만든 그 유니폼보다는 확실히 예쁩니다. 진짜로. 자, 경기 바로 시작을 하면은 제가 일부러 확대를 해놨어요, 화면을. 자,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 빨간색이 바로 현재 뭐 대한민국 그 비슷하다고 한 유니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싱크로율 똑같죠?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그 이제 엠블럼은 아쉽게도 대한민국이 아니라는 거. 그래가지고 해설위원이 대한민국을 말 안 해줍니다. 그게 좀 많이 아쉬운데 어쨌든 그래도 유니폼은 똑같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으로 가끔 제가 진짜 심심할 때마다 사용을 하는데, 뭐 수비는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황의조. 아, 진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유니폼을 제가 알려드렸고, 만약에 더 비슷한 유니폼을 알고 계신 분들 계시면은 한 번씩 댓글 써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